영업용 차량을 일정 기간 운전하신 분들은 양수교육을 안 받아도 되는데요. 이걸 잘 모르고 양수교육 신청하는 분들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택시, 화물, 버스, 건설기계 중에 덤프트럭, 레미콘, 콘크리트 펌프와 같이 바퀴가 달려서 도로주행하는 차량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요. 운전 경력 인정기간이 지자체별로 다른데요. 보통 4년 안에 3년 경력이 있어야 하고요. 또 회사나 관공서에서 남한테 고용되어 운전직으로 자가용 차량을 운전한 경우, 회사 사장 운전기사로 일했다거나 관공서에서 운전직으로 승용차를 운전했다거나 이런 경우 다 해당이 되죠. 또 학교에서 스쿨버스를 운전한 경우도 있고 회사 통근버스도 있죠. 흰색 자가용 넘버 화물차로 회사에서 배송 업무를 한 경우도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운전 경력이 있으면 양수교육 안 받아도 됩니다. 이것도 지자체마다 인정기간이 다른데요. 보통 7년 안에 6년 운전한 경력이 있으면 양수교육을 안 받아도 됩니다.
개인택시는 양수 후 사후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단순히 매매 계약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개인택시공제조합 보상 30년, 인천지부장 정년퇴직 경력으로 사고 예방, 사고 처리, 보상 상담, 보험료 관리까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